일단 음, 멤버는 권윤쌤, 저, 유하영, 정비전, 김지수, 강민규, 박다현, 최문경, 김성훈, 정현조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일단 목차는 뜨끈하고 맛있는 어묵 팔기, 두 번째는 와플 시도, 세 번째는 카페 대- 대청소 및 이사입니다. 먼저 어묵 팔기는 십일월이, 십일월이 되고 나서 많이 추워져서 간단하면서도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오뎅을 팔아보기로 했습니다. 처음엔 잘 팔렸지만은 늘 국물 관리 때문에 소통의 부재가 많았습니다. 이게 이제 어묵 꼬치 꼽는 모습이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와플 시도입니다. 카페에 쓰지 오랫동안 안 쓰고 있던 와플 기계를 사용해서 간단하고 저렴하고 토핑도 시럽과 생크림 올려서 팔았습니다. 근데 그러다가 와플 기계가 보관 잘못해서 손잡이가 깨져버린 바람에 비전이 형이 쓰리디 펜으로 수술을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수술을 수술하는 장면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카페 대청소 및 이사. 카페에 아이스크림 기계 등 와플 기계, 믹서기, 전자레인지 등 많은 기계들이 많이 들어와서 자리도 없고 동선이 꼬여서 결국 카페를 대청소, 대청소하면서 이사를 하게 했습니다. 왜냐면 지금 보이시면 저 건물 뭐라 그러지? 저 사무 뭐라고 해야 되지? 저, 저 서랍함이 그 카페 안쪽에 있었는데 그거를 밖으로 빼내고 저기 보이시는 자리에 이렇게 테이블을 둬서 공간 확보를 했습니다. 이게 다 꺼내서 옮기는 장면이에요. 이게 옮기고 난 후의 모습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다들 올라와서 소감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올라와 주세요. 다들 카페 얘기 수업 부탁드립니다.
아, 뭐 학교에서 돈 벌어서 좋았고 수업을 하며 애들끼리 좀 더 친해진 것 같아 좋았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수업이 좀 짭짤하더라고요.
아, 코로나로 인해서 아래 보석사 <clears throat> 보석사 매점 이용이 줄어들어서 그런지 매우 혼잡한 카페였습니다.
카페에서 새로운 메뉴도 만들고 그리고 카페에서 힘들었 바빠서 힘들었지만 카페가 정말 커져서 좋았습니다. 어, 제 비전은요. 카페 기간에 소통, 카페 운영 관련된 소통이 부족했다. 이번 학기 때도 또 다른 메뉴를 시도하게 되어서 좋았다. 권일쌤 수고 많이 했습니다.
어, 저는 일 학년 때 이후로 다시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번 학기에 해보게 되었는데 카페지기가 생각보다 할 일이 많았고 카페지기를 하면서 안 친했던 친구들과 얘기를 해볼 수 있어서 좋았다. 나름 열심히 카페지기 했다고 생각합니다. 카페지기 친구들 이번 학기 수고하셨습니다. 건일쌤 이번 학기도 수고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
어, 카페에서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어 먹었고, 그리고 손님들이 맛있게 먹었을 때 뿌듯함과 성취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고요. 어, 네, 되게 책임감을 느끼고 열심히 했던 수업이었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일단 저는 확실히 카페 수업에는 건일쌤이 있다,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알았고, 이번 학기 카페에는 어묵과 곤약 이것저것 많이 만들어 주었고, 그 마지막에 카페를 깨끗하게 정리해서 좋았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카페지기 프로젝트 발표 마치겠습니다.